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 구약성경에 예언적 축복과 저주가 종종 나옵니다. 야곱의 아내였던 라헬의 죽음에 대한 해석을 예언적 성취라고 보는 입장이 있습니다. 라헬은 밧단아람을 떠나 야곱의 고향으로 돌아오던 길에 벧엘과 베들레헴 사이에서 둘째 아들 베냐민을 낳다가 숨졌습니다. 라헬이 훔쳐온 드라빔 때문에 소동이 있었을 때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라고 야곱이 한 맹세를 예언적 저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도둑질한 사람이 발각되면 죽을 것이라고 말했지만 라헬은 걸리지도 않았는데 저주를 받아 죽었단 말입니까? 아, 임신한 몸으로 여러 날 이동하다가 난산으로 세상을 떠난 라헬의 죽음을 저주 예언의 성취라고 보는 것은 지나친 해석으로 보입니다. 맹세하거나 특히 저주를 함부로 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은 야곱의 실수를 통해 더욱 조심해야 할 교훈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삼십일 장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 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이제 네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육 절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야곱은 라반에게 이야기하지도 않고 도망하듯 떠나왔습니다. 그때 야곱은 아내 라헬이 장인의 가정수호신인 드라빔을 훔쳐온 것을 몰랐습니다. 상속과 재산권의 의미를 가진 그 우상을 훔친 사람이 있다면 그는 살아남지 못할 것이라고 야곱이 라반에게 맹세했습니다. 부전여전인지 라반의 교활함을 빼닮은 라헬의 교묘한 기지로 발각되지 않기는 했습니다. 라반이 라헬의 장막에 왔을 때 라헬은 낙타 안장 아래에 드라빔을 넣고 앉아 마침 생리가 있어 아버지를 영접할 수 없다고 둘러댔습니다. 차라리 발각되는 것이 더 좋았을 겁니다. 잔머리를 굴리다 보니 잘못에 대한 벌을 받고 나면 나을 것을 더 힘든 지경에 빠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야곱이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서 무모한 맹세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었다는 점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하늘로나 땅으로나 예루살렘으로나 우리의 머리로나 그 어떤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일에 대한 맹세도 조심해야 하겠습니다만 가족뿐 아니라 자신 아닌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맹세하는 것은 삼가야 하겠습니다. 설령 가장 가까운 가족 혹은 친구나 잘 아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좌지우지할 수는 없습니다. 배우자이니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거나 자녀를 함부로 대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한 인격체로 인정받아야 할 사람에 대해서 극단적인 조치를 하겠다고 맹세하는 것은 무모하고도 불합리합니다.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고 하신 후 예수님이 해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오직 너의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이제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나의 가족이기 때문에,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리가 전혀 없다, 장담한다고 맹세하지 않겠습니다. 상황 파악도 못하고 혈연과 친분 때문에 맹세하는 실수를 저지르지 않겠습니다. 장담보다 사실관계를 더욱 면밀히 파악하고 보다 합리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세상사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모든 일에 하나님을 앞세울 수 있게 도와주소서. 제가 무엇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장담하지 않겠습니다. 특히 사람들을 향해 부정적이거나 좋지 않은 말을 하지 않고 축복하고 긍정적으로 말하고 행동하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